그리고 자유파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청년당원 신세별 인사드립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진짜 찐, 찐이 형 때문에 정말 행복했습니다. 지지해야 하는 이유가 또 하나 생겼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화당 20대 대통령 후보 조원진, 박정희 대통령의 외국정신을 헌법 전문에 올릴 것이다. 지난 11월 14일 공표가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것을 도전 유지하며 점진적 변화를 이루는 도시, 자유, 질서, 전통, 권위, 안전을 추구하는 우파, 공산화 체제와 세력을 뿌리뽑는 반공사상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과 행동 국민교육현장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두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어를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있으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내률과 실질을 순상하고경의와 신의의 뿌리 박은 상부, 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독돋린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에 근본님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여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양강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숙련과 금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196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